뭐가 있네요. 청주시 버스킹 try라고. 그럼 이럴 게 아니라 저희가 한번 직접 네, 신청을 해봅시다.
그래요. 잘 됐다.
아니, 사이트도 <laughs> 너무 간단하게 되어 있네요.
진짜 그냥 딱 눈에 띄게 돼 있어요.
네. 어디서 공연할까요? 성안길로 갈까요, 저희?
성안길로 갑시다.
네.
26일?
네. 이때로 한번 해봅시다. 로그인 필요 없이 그냥 휴대폰으로 간단하게 되네요.
오, 오, 휴대폰 인증만 했는데 바로 지금?
신청하기. 장르는 이제 노래.
노래서.
공연 시간은 2시.
2시, 2시 좋다.
이게 또 아까 보니까 최대 공연 시간이 2시간이더라고요.
네.
오.
오? 콘서트 할래. <laughs> 나 콘서트 할래.
<laughs> 그럼 최소 10분부터 2시간까지 가능하네요. 오!
예약됐어.
버스킹 신청 완료 문자가 왔네요.
네.
이 인증번호를 가지고 당일날 입력을 하면 가로등을 사용할 수 있다고. 그럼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합시다.
2시.
성안길에 왔습니다.
성안길에
이제 일주일 만에 또 뵙게 됐네요.
반갑습니다.
뒤에 보면 가로등을 이렇게, 그쵸?
오! 뭐가 세 개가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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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전광판도 있네요?
촬영을 도와주는, 네, 비밀번호 누르는 게 있네요.
가능한 또 스트리밍도 할 수 있는. 제가 불러드려 볼게요. 샵.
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마이크가 4개가 들어있네요.
오! 오. 또 이 버스킹 할 때 무선 마이크만큼 좋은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요?
이제 여기는 뭐 믹서가 있어서 마이크나 추가적인 악기를 또 추가적으로 연결할 수 있게끔 총 7채널 이렇게 마이크를 좀 쉽게 꺼낼 수도 있고, 또 악기도 이렇게 밑에다가 또 배려가 있죠.
우와. 네.
이 밑에다가 이걸 놓음으로써 라인도 밑으로 안전하게 좀 연결될 수 있는 거에 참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신기하다. 번호만 입력했는데.
믹서부터 마이크까지. 네.
네.
그리고 뒤에 보시면 또 저기 촬영이 또 되고 있어요.
오!
손 한번 들어줄까요?
안녕.
네. 그러니까 공연하면서 동시에 자기 모니터링도 좀 가능하게끔.
네.